봄 128. 사람을 보는 척도. 1. 사람을 보는 척도는 고요하냐 시끄러우냐 밝으냐 어두우냐를 보고 압니다. 자기를 볼 때도 적용이 되고 남을 볼 때도 적용이 됩니다. 3. 시끄러운 사람은 좌뇌본이 생각 위주로 생각에만 의존하여 감각이 우둔한 사람입니다. 4. 감각이 우둔하면 자기 생각만 하지 남에 대한 감각이 우둔하여 이기적이므로 남의 감정에 상처를 주게 되어 대인관계의 소통이 원활하지 못하여 문제가 있는 사람입니다. 5. 고요한 사람은 감각이 활짝 열린 사람으로 상대방에 대하여 배려하고 절도에 맞는 언행을 하여 대인관계의 소통이 원활하여 문제가 없는 사람입니다. 6. 어두운 사람은 지식이나 정보에 어두운 사람이 아니라 이기적인 생각만 발달하여 영악하기만 하고 이타적인 감각이 우둔한 사람입니다. 어두운 사람은 표정이 밝지 못하고 찌푸리고 있어 남의 에너지를 빼앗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나 어두운 사람과 상종하기를 꺼려합니다. 7. 밝은 사람은 빛과 에너지를 만나는 사람에게 주는 사람이므로 자연 표정이 밝은 사람과 만나기를 좋아하고 친근해지기를 바라게 됩니다. 8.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알기 어렵다고 합니다. 9. 고요하여야 자기를 알고 남의 입장이 보이는데 자기를 알고 남이 보이는 것이 밝음입니다. 어두우면 자기도 모르고 남의 감정도 보이지 않아 자기와 남의 심기를 불편하게 합니다. 10. 생각만 발달하여 감각이 우둔하면 시끄러운 사람이고 어두운 사람이고 감각이 생각을 이겨 감각이 활짝 열린 감각 모드의 사람은 고요하고 밝은 사람입니다. 11. 남을 보기 전에 자기를 보는 감각이 열려 있어야 잘못된 생각을 내지 않아 고요한 사람이고 밝은 사람입니다. 12. 자기가 고요하고 밝은 만큼 사람을 보는 안목이 생겨 상대방이 고요한 사람인지 밝은 사람인지 금방 알아볼 수 있습니다.
봄 128. 사람을 보는 척도. 1. 사람을 보는 척도는 고요하냐 시끄러우냐 밝으냐 어두우냐를 보고 압니다. 2. 자기를 볼 때도 적용이 되고 남을 볼 때도 적용이 됩니다. 3. 시끄러운 사람은 좌뇌본이 생각 위주로 생각에만 의존하여 감각이 우둔한 사람입니다. 4. 감각이 우둔하면 자기 생각만 하지 남에 대한 감각이 우둔하여 이기적이므로 남의 감정에 상처를 주게 되어 대인관계의 소통이 원활하지 못하여 문제가 있는 사람입니다. 5. 고요한 사람은 감각이 활짝 열린 사람으로 상대방에 대하여 배려하고 절도에 맞는 언행을 하여 대인관계의 소통이 원활하여 문제가 없는 사람입니다. 6. 어두운 사람은 지식이나 정보에 어두운 사람이 아니라 이기적인 생각만 발달하여 영악하기만 하고 이타적인 감각이 우둔한 사람입니다. 어두운 사람은 표정이 밝지 못하고 찌푸리고 있어 남의 에너지를 빼앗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나 어두운 사람과 상종하기를 꺼려합니다.
7. 밝은 사람은 빛과 에너지를 만나는 사람에게 주는 사람이므로 자연 표정이 밝은 사람과 만나기를 좋아하고 친근해지기를 바라게 됩니다. 8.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알기 어렵다고 합니다. 9. 고요하여야 자기를 알고 남의 입장이 보이는데 자기를 알고 남이 보이는 것이 밝음입니다. 어두우면 자기도 모르고 남의 감정도 보이지 않아 자기와 남의 심기를 불편하게 합니다. 10. 생각만 발달하여 감각이 우둔하면 시끄러운 사람이고 어두운 사람이고 감각이 생각을 이겨 감각이 활짝 열린 감각 모드의 사람은 고요하고 밝은 사람입니다. 11. 남을 보기 전에 자기를 보는 감각이 열려 있어야 잘못된 생각을 내지 않아 고요한 사람이고 밝은 사람입니다. 12. 자기가 고요하고 밝은 만큼 사람을 보는 안목이 생겨 상대방이 고요한 사람인지 밝은 사람인지 금방 알아볼 수 있습니다.
봄 128. 사람을 보는 척도. 1. 사람을 보는 척도는 고요하냐 시끄러우냐, 밝으냐 어두우냐를 보고 압니다. 2. 자기를 볼 때도 적용이 되고 남을 볼 때도 적용이 됩니다. 3. 시끄러운 사람은 좌뇌본이 생각 위주로 생각에만 의존하여 감각이 우둔한 사람입니다. 4. 감각이 우둔하면 자기 생각만 하지 남에 대한 감각이 우둔하여 이기적이므로 남의 감정에 상처를 주게 되어 대인관계의 소통이 원활하지 못하여 문제가 있는 사람입니다. 5. 고요한 사람은 감각이 활짝 열린 사람으로 상대방에 대하여 배려하고 절도에 맞는 언행을 하여 대인관계의 소통이 원활하여 문제가 없는 사람입니다. 6. 어두운 사람은 지식이나 정보에 어두운 사람이 아니라 이기적인 생각만 발달하여 영악하기만 하고 이타적인 감각이 우둔한 사람입니다. 어두운 사람은 표정이 밝지 못하고 찌푸리고 있어 남의 에너지를 빼앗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나 어두운 사람과 상종하기를 꺼려합니다. 7. 밝은 사람은 빛과 에너지를 만나는 사람에게 주는 사람이므로 자연 표정이 밝은 사람과 만나기를 좋아하고 친근해지기를 바라게 됩니다. 8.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알기 어렵다고 합니다. 9. 고요하여야 자기를 알고 남의 입장이 보이는데 자기를 알고 남의 고요하여야 자기를 알고 남의 입장이 보이는데 자기를 알고 남이 보이는 것이 밝음입니다. 어두우면 자기도 모르고 남의 감정도 보이지 않아 자기와 남의 심기를 불편하게 합니다. 10. 생각만 발달하여 감각이 우둔하면 시끄러운 사람이고 어두운 사람이고 감각이 생각을 이겨 감각이 활짝 열린 감각 모드의 사람은 고요하고 밝은 사람입니다. 11. 남을 보기 전에 자기를 보는 감각이 열려 있어야 잘못된 생각을 내지 않아 고요한 사람이고 밝은 사람입니다. 12. 자기가 고요하고 밝은 만큼 사람을 보는 안목이 생겨 상대방이 고요한 사람인지 밝은 사람인지 금방 알아볼 수 있습니다.
봄 128. 사람을 보는 척도. 1. 사람을 보는 척도는 고요하냐, 시끄러우냐, 밝으냐, 어두우냐를 보고 압니다. 2. 자기를 볼 때도 적용이 되고 남을 볼 때도 적용이 됩니다. 3. 시끄러운 사람은 좌뇌본의 생각 위주로 생각에만 의존하여 감각이 우둔한 사람입니다. 4. 감각이 우둔하면 자기 생각만 하지 남에 대한 감각이 우둔하여 이기적이므로 남의 감정에 상처를 주게 되어 대인관계의 소통이 원활하지 못하여 문제가 있는 사람입니다. 5. 고요한 사람은 감각이 활짝 열린 사람으로 상대방에 대하여 배려하고 절도에 맞는 언행을 하여 대인관계의 소통이 원활하여 문제가 없는 사람입니다. 6. 어두운 사람은 지식이나 정보에 어두운 사람이 아니라 이기적인 생각만 발달하여 영악하기만 하고 이타적인 감각이 우둔한 사람입니다. 어두운 사람은 표정이 밝지 못하고 찌푸리고 있어 남의 에너지를 빼앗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나 어두운 사람과 상종하기를 꺼려합니다. 7. 밝은 사람은 빛과 에너지를 만나는 사람에게 주는 사람이므로 자연 표정이 밝은 사람과 만나기를 좋아하고 친근해지기를 바라게 됩니다. 8. 열길 물속은 알아도 한길 사람 속은 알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9. 감사합니다. 열길 물속은 알아도 한길 사람 속은 알기 어렵다고 합니다. 9. 고요하여야 자기를 알고 남의 입장이 보이는데 자기를 알고 남이 보이는 것이 밝음입니다.
어두우면 자기도 모르고 남의 감정도 보이지 않아 자기와 남의 심기를 불편하게 합니다. 10. 생각만 발달하여 감각이 우둔하면 시끄러운 사람이고 어두운 사람이고, 감각이 생각을 이겨 감각이 활짝 열린 감각 모두의 사람은 고요하고 밝은 사람입니다. 11. 남을 보기 전에 자기를 보는 감각이 열려 있어야 잘못된 생각을 내지 않아 고요한 사람이고 밝은 사람입니다. 12. 자기가 고요하고 밝은 만큼 사람을 보는 안목이 생겨 상대방이 고요한 사람인지 밝은 사람인지 금방 알아볼 수 있습니다.
봄 128. 사람을 보는 척도. 1. 사람을 보는 척도는 고요하냐 시끄러우냐, 밝으냐 어두우냐를 보고 합니다. 2. 자기를 볼 때도 적용이 되고 남을 볼 때도 적용이 됩니다. 3. 시끄러운 사람은 좌뇌본유 생각 위주로 생각에만 의존하여 감각이 우둔한 사람입니다. 4. 감각이 우둔하면 자기 생각만 하지 남에 대한 감각이 우둔하여 이기적이므로 남의 감정에 상처를 주게 되어 대인관계의 소통이 원활하지 못하여 문제가 있는 사람입니다. 5. 고요한 사람은 감각이 활짝 열린 사람으로 상대방에 대하여 배려하고 절도에 맞는 언행을 하여 대인관계의 소통이 원활하여 문제가 없는 사람입니다. 6. 어두운 사람은 지식이나 정보에 어두운 사람이 아니라 이기적인 생각만 발달하여 영악하기만 하고 이타적인 감각이 우둔한 사람입니다. 어두운 사람은 표정이 밝지 못하고 찌푸리고 있어 남의 에너지를 빼앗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나 어두운 사람과 상종하기를 꺼려합니다. 7. 밝은 사람은 빛과 에너지를 만나는 사람에게 주는 사람이므로 자연 표정이 밝은 사람과 만나기를 좋아하고 친근해지기를 바라게 됩니다. 8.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알기 어렵다고 합니다. 9. 고요하여야 자기를 알고 남의 입장이 보이는데 자기를 알고 남이 보이는 것이 밝음입니다. 어두우면 자기도 모르고 남의 감정도 보이지 않아 자기와 남의 심기를 불편하게 합니다. 10. 생각만 발달하여 감각이 우둔하면 시끄러운 사람이고 어두운 사람이고 감각이 생각을 이겨 감각이 활짝 열린 감각 모두의 사람은 고요하고 밝은 사람입니다. 11. 남을 보기 전에 자기를 보는 감각이 열려 있어야 잘못된 생각을 내지 않아 고요한 사람이고 밝은 사람입니다.
12. 자기가 고요하고 밝은 만큼 사람을 보는 안목이 생겨 상대방이 고요한 사람인지 밝은 사람인지 금방 알아볼 수 있습니다.
봄 128. 사람을 보는 척도. 1. 사람을 보는 척도는 고요하냐 시끄러우냐, 밝으냐 어두우냐를 보고 압니다. 2. 자기를 볼 때도 적용이 되고 남을 볼 때도 적용이 됩니다. 3. 시끄러운 사람은 좌뇌본이 생각 위주로 생각에만 의존하여 감각이 우둔한 사람입니다. 4. 감각이 우둔하면 자기 생각만 하지 남에 대한 감각이 우둔하여 이기적이므로 남의 감정에 상처를 주게 되어 대인관계의 소통이 원활하지 못하여 문제가 있는 사람입니다. 5. 고요한 사람은 감각이 활짝 열린 사람으로 상대방에 대하여 배려하고 절도에 맞는 언행을 하여 대인관계의 소통이 원활하여 문제가 없는 사람입니다. 6. 어두운 사람은 지식이나 정보에 어두운 사람이 아니라 이기적인 생각만 발달하여 영약하기만 하고 이타적인 감각이 우둔한 사람입니다. 어두운 사람은 표정이 밝지 못하고 찌푸리고 있어 남의 에너지를 빼앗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나 어두운 사람과 상종하기를 꺼려합니다. 7. 밝은 사람은 빛과 에너지를 만나는 사람에게 주는 사람이므로 자연 표정이 밝은 사람과 만나기를 좋아하고 친근해지기를 바라게 됩니다. 7. 밝은 사람은 빛과 에너지를 만나는 사람에게 주는 사람이므로 자연 표정이 밝은 사람과 만나기를 좋아하고 친근해지기를 바라게 됩니다. 8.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알기 어렵다고 합니다. 9. 고요하여야 자기를 알고 남의 입장이 보이는데 자기를 알고 남이 보이는 것이 밝음입니다. 어두우면 자기도 모르고 남의 감정도 보이지 않아 자기와 남의 심기를 불편하게 합니다. 10. 생각만 발달하여 감각이 우둔하면 시끄러운 사람이고 어두운 사람이고 감각이 생각을 이겨 감각이 활짝 열린 감각 모드의 사람은 고요하고 밝은 사람입니다. 11. 남을 보기 전에 자기를 보는 감각이 열려 있어야 잘못된 생각을 내지 않아 고요한 사람이고 밝은 사람입니다. 12. 자기가 고요하고 밝은 만큼 사람을 보는 안목이 생겨 상대방이 고요한 사람인지 밝은 사람인지 금방 알아볼 수 있습니다.
봄 128. 사람을 보는 척도.
1. 사람을 보는 척도는 고요하냐 시끄러우냐, 밝으냐 어두우냐를 보고 압니다. 2. 자기를 볼 때도 적용이 되고 남을 볼 때도 적용이 됩니다. 3. 시끄러운 사람은 좌뇌보니 생각 위주로 생각에만 의존하여 감각이 우둔한 사람입니다. 4. 감각이 우둔하면 자기 생각만 하지 남에 대한 감각이 우둔하여 이기적이므로 남의 감정에 상처를 주게 되어 대인관계의 소통이 원활하지 못하여 문제가 있는 사람입니다. 5. 고요한 사람은 감각이 활짝 열린 사람으로 상대방에 대하여 배려하고 절도에 맞는 언행을 하여 대인관계의 소통이 원활하여 문제가 없는 사람입니다. 6. 어두운 사람은 지식이나 정보에 어두운 사람이 아니라 이기적인 생각만 발달하여 명확하기만 하고 이타적인 감각이 우둔한 사람입니다. 어두운 사람은 표정이 밝지 못하고 찌푸리고 있어 남의 에너지를 빼앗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나 어두운 사람과 상종하기를 꺼려합니다. 7. 밝은 사람은 빛과 에너지를 만나는 사람에게 주는 사람이므로 자연 표정이 밝은 사람과 만나기를 좋아하고 친근해지기를 바라게 됩니다. 8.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알기 어렵다고 합니다. 9. 고요하여야 자기를 알고 남의 입장이 보이는데 자기를 알고 남이 보이는 것이 밝음입니다. 어두우면 자기도 모르고 남의 감정도 보이지 않아 자기와 남의 심기를 불편하게 합니다. 10. 생각만 발달하여 감각이 우둔하면 시끄러운 사람이고 어두운 사람이고 감각이 생각을 이겨 감각이 활짝 열린 감각 모드의 사람은 고요하고 밝은 사람입니다. 11. 남을 보기 전에 자기를 보는 감각이 열려 있어야 잘못된 생각을 내지 않아 고요한 사람이고 밝은 사람입니다. 12. 자기가 고요하고 밝은 만큼 사람을 보는 안목이 생겨 상대방이 고요한 사람인지 밝은 사람인지 금방 알아볼 수 있습니다.
자, 요거 마지막으로 하고 오늘 끝냅시다. 봄 129.